오늘은 참 대박나기 딱 좋은 날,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밴드 회원들 하나님 그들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 고마우신 나의 주님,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 밴드의 하나님 리더로 섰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밴드 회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그 형편의 상황에 맞게끔 하나님이 제가 달란다고 하나님께 주시지 않습니다. 하나님 그들의 그 마음과 그들의 그 간절한 마음을 하나하나 감찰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당첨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하나님 항상 돌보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 저를 성경의 모세처럼 광야의 그 지도자로서 이들을 하나님 불행에서 행복으로 이끌고 인도하는 지도자로서 하나님 세우셨사오니 우리 밴드 회원들 리더가 더욱더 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항상 리더한테 선한 마음만 주시고 우리 밴드 회원들 서로 잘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들을 너그럽게 감싸고 그들을 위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<coughs> 믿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함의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밴드 회원들 내가 지금 열심히 올려드렸죠. 예? 그 숫자 하여튼 잘 보셔야 돼. 예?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잘 보셔서 이건 저는 이제 앞으로 집중적으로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3일 것만 보면 돼요. 일주일 동안 자동 볼 필요 없어요. 3일만 잘, 최종적으로 이제 토요일 거가 제일 중요한데 토요일 거 일단 잘 보시고, 예? 잘 보셔야지. 여러분들이 잘 보셔서 번호 잘 골라가세요. 예? 자동을 보다 보면은 눈에 들어오는 숫자는 분명히 있습니다. 예? 우리 밴드 회원들 특히나 잘 보셔. 예? 리더가 여러분들 당첨시키려고 일주일 동안 잠도 못 자고 얼마나 노력했습니까? 예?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 밴드 회원들 그렇게 할 거예요. 리더가 너무 힘드니까 한 수요일 정도에 그 탑 그 조합은 토요일 정도로 그렇게 갈 거고, 그냥 일반 그런 조합에다가 고정선 한 수요일 정도에 자료를 마감을 해서 그때 좀 진행을 할 거예요. 진행을 하고 리더가 매주 1등 도전하려고 제가 3등만 22번 하고 끝날 수는 없잖아요. 예? 저도 한풀이는 해야죠. 그러니까 리더가 준비하는 조합을 내가 1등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조합씩 골고루 지금 나는 한 150명 나눠드렸죠. 예? 나눠드렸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몰빵 치면 안 돼요. 몰빵 치면 죽어요. 응? 그 번호 다 죽어버리니까. 내가 몰빵도 많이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절대 몰빵 치면 안 돼요. 예? 몰빵 치면은 죽어요. 그리고 뭐 그러면 예상수 하나 잡아갖고 뭐 200명이고 300명이고 다 똑같은 거 주냐? 아이, 그거는 아니에요. 예상수 한 덩어리 잡으면은 거기서 숫자를 뽑아내는 거야. 뽑아내고 또 예상수 하나 잡아서 숫자를 뽑아내고, 예상수 하나 잡아서 숫자를 뽑아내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주지. 안 그러면 다 죽죠. 어? 예상수 하나로 뭐 100명, 200명, 300명 주면은 그거 조합 주나 마나요. 이게 원래 그 리더 조합은 4, 5등은 잘 나와요. 기본적으로 잘 나오는 조합이고, 운때 맞으면 뭐 3등, 1등, 2등도 가능해요. 근데 제가 부탁드리고 당부 싶은 거는 다른 거 없어요. 예? 당첨되면 1등 되면 맛나게 맛있게 뭐 경양식집에 가서 스테이크로 팍팍팍 이렇게 써는 것처럼 맛있게 드시고, 저 1등 그런 건 연연하지 않아요. 예? 그러니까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그 당첨 인증서만, 예? 그 뭐 당첨됐다는 그 내용만 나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거. 예? 리더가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1,000원짜리 한 장도 안 내고 리더한테 그렇게 많은 부분 받는 사람들 많잖아요. 형편이 어려우면 리더한테는 리더가 100원짜리 하나만 리더한테 그런 마음을 보여줘도 리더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. 예? 우리 키우는 우리 딸내미 강아지가 짖네. 아빠 또 방송한다고. 잘 보세요. 잘. 예? 잘 보면 잡을 수 있어. 어? 핵심 당번이 지금 따박따박 지금 토요일 자동에 다 들어가 있어서 내가 표시도 해놨죠. 표시도 해놨으니까 그리고 우리 토요일 추첨 서로 항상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분명히 당첨된 사람들도 상당히 있을 건데 당첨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걱정하지 말라 이거예요. 앞으로 다음 주부터 깔끔하게 무료조합기 이제 더 이상 사용 안 해요. 대신에 여러분들이 뭐 1,000원씩이라도 500원씩이라도 좀 도와주셔야 돼. 그래야 리더가 조합기 그런 거 걱정 안 하고, 예? 여러분들한테 이거 뭐 제가 <coughs> 죄송해요. 여러분들 <laughs> 돈 받아다가 이거 당첨되면 여러분들 골고루 다 나눠줄 거예요. 상위 당첨되면은 뭐 반저에서 상위 당첨 나왔다면 다 나눠드려. 어?
리더는 그림을 그거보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 다 줄 거니까 협조해 주세요. 예? 다 나눠드릴게 다. 어? 자동에서 나와도 나눠드리고, 예? 반자에서 뭐 만약에 1등 났다. 그러면 우리 밴드 회원들, 어? 400명 그 밴드 회원들 내가 다 나눠드릴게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오. 어? 100원짜리 하나라도 500원짜리 하나라도 좀 협조 좀 해줘요. 예? 밴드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. 리더가 바라고 싶은 게 그거예요. 예? 잘 보시면은 리더가 지금 밴드에다가 얘기해드린 숫자도 있고 얘기 안 한 숫자는 내가 동그라미 <laughs> 이렇게 대각으로 표시해놨죠. 예? 보이죠? 예? 눈에 탁 띄는 숫자. 예? 그거 잘 살피셔. 예? 1년만 딱 1년만 리더로 믿고 1년만 한번 지켜봐요. 어? 과연 몇 명이나 징검이 하나 나왔죠? <laughs> 징검다리. 예? 토요일날 최종 변화를 봐야, 어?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당번을 예측할 수 있는 거야. 예? 패턴 보이시죠? B, D의 패턴 보이죠? 예? 요거 내가 올려드렸죠. 어? 그렇지만은 다른 변수도 있으니까, 어? 유력 숫자들 내가 올려드렸잖아. 그 숫자랑 잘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예? 여러분들이 협조해줘야 저도 이렇게 자동을 보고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, 자료도 마음껏 올려드릴 수가 있고, 예? 그러니까 좀 협조 좀 잘 해주세요. 형편에 맞게끔. 아, 진짜 형편도 내 형편이 안 돼서 500원도 없다. 그럼 100원이라도, 100원은 있을 거 아니에요. 100원이라도 좀 밴드 여러분들 조합기 사는데 그 돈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건 협조를 해주셔야죠. 기본적으로. 100원도 협조하고 10원짜리 하나도 협조 안 하면서 밴드가 잘 돌아가기를 바라면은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리더 그렇게 약한 사람 아니니까 리더 좀 열심히 믿고 좀 따라와 주세요. 예? 얼마나 좋아요. 어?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자동가. 이거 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드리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 후원으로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. 예? 여러분들이 후원 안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무슨 돈이 나서 이렇게, 어? 공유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다 여러분들이 협조를 해줬기 때문에 13, 16, 13, 16 이런 패턴도 잘 보시고 22가 이중복으로 A쪽, C쪽에 서 있죠. 그리고 제외수도 너무 보지 마요. 완전한 제외수는 없으니까. 어? 거의 제외수에서 뭐 4대 2로 제가 한 60%, 고정수가 한 40% 요런 비율로 나갈 수도 있어요. 어? 뭐 고정수면 예상수면 그 숫자만 다 갖고, 어? 그렇게 당번 추리는 거 아니니까. 자, 다음 장 보세요. 아무튼 우리 밴드 회원들 리더를 우리 넘버2가 알아요. 내가 넘버2로 이렇게 세우는 사람이 알아. 어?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. 그리고 851회차 세 사람 중에 내가 농협 보낸 사람 한 사람, 아니 우리 밴드 회원으로 있고, 그 사람은 그때 3등 2개, 4등 23개, 5등 50개, 맥심 50조합으로 그렇게 1등 퍼펙트 조합에서 돌려서 그렇게 간 사람들이 있어요. 예? 그 사람들도 아직까지도 나를 리더를 신뢰하고, 어? 그러니까 뭐 리더가 뻥쟁이 아닙니다. 예? 내가 다 보여드렸잖아, 자료. 851회차. 어? 리더가 그리고 과거에는 또 분석 능력 평가에서 넘버원 1등까지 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 못 믿으면 누구를 믿을래요? 그리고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큰 돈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어? 십시일반 뭐 형편에 따라서 100원? 100원 형편이면 100원 도와주시고 1000원 형편이면 1000원 도와달라 이거예요. 어? 여러분이 아무리 무료 조합이라도 여러분 도움 하나도 없이 내가 어떻게 밴드를 운영하냐고요. 도와주셔야죠. 여러분들 그 돈 또 여러분들 조합기 사는데 쓰고 이렇게 여러분들, 어? 여러분들은 그럼 얼마나 좋아? 어? 자동으로 양다리 자동에서 당첨 상위 당첨되면 여러분들 돈, 반자동에서 당첨되면 여러분들 돈. 아, 나 리더 안 먹겠다 이거예요. 에? 그러니까 리더 좀 도와줘. 조합에서 조합도 또 맥심 깔끔하게, 어? 숫자 적은 숫자로 깔끔하게 또 매주 승부하니까 거기서는 10조합만 다음 주부터 걱정 안 해도 돼요. 10조합만 찍어도 출당번 뜨면 거기서 뭐 3등, 1등, 3등 다 걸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. 응? 20조합 정도 가면은 6.5출이 나오면 50조합에서 2등이 2개가 나오거든요. 다 옛날에 구간별 당첨 조사를 내가 했거든요. 그 조합계에 대해서는 내가 누구보다도 잘하니까 리더 믿고 화이팅 합시다. 아, 다 끝났네. 우리 밴드 회원님들 힘내시고 리더가 하여튼 주말이든 뭐 새벽기도든 가서 여러분들 힘차게 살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할 테니까 힘내시고, 이상 만수르 오케이 물러가겠습니다. 어우, 자동도 인사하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